조석현상이란 밀물과 썰물에 의해 해수면의 높이가 주기적으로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는 현상을 가리켜서 조석현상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물이 나를 향해 밀려올 때는 밀물이라고 불러주고요. 나갈 때는 썰물이라고 불러주는데 점점점 물이 밀려 들어와서 어떤 한 지점이 해수면이 가장 높아졌을 때가 있고요. 요때가 밀물이에요. 밀물이 돼서 가장 해수면이 높아졌을 때를 가리켜서 만조라고 불러줍니다. 반면에 그 점을 지나치면 점점점 바닷물이 밀려나가요. 썰물이 되는 거죠. 썰물이 돼서 가장 해수면의 높이가 낮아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걸 가리켜서 간조라고 불러줍니다. 밀물이 되면서 만조가 되고 썰물이 되면서 간조가 되는데 이러한 조석 현상은 왜 일어나냐면 달과 태양의 인력 때문에 나타나요. 특히 달의 인력 때문에 나타나는데 얼마큼을 주기로 이 조석 주기가 반복되느냐? 열두 시간 이십오 분, 크리스마스죠. 열두 시간 이십오 분을 주기로 반복된다라는 거. 그런데 유독 이 만조와 간조 차이가 클 때가 있고 조금 차이 날 때가 있습니다. 자, 바로 만조와 간조일 때 해수면의 높이 차이를 가리켜서 조차라고 불러주는데 어떤 순간에는 한 달 중 만조와 간조 차이가 굉장히 클 때가 있고 어떨 때는 거의 변화가 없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한 달 중 가장 조차가 클 때를 가리켜서 사리라고 불러줍니다. 이 사리는 달의 모양이 뭐와 뭐일 때, 삭과 망일 때 주로 일어나요. 자, 태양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 지구가 있어요. 이 주변을 달이 돕니다. 이쪽에 있을 때가 지구에서 달의 깜깜한 면만 보이기 때문에 삭, 이쪽에 있을 때가 달의 환한 면이 보이기 때문에 망인데요. 바로 이 삭과 망일 때 태양과 달의 일직선에 있잖아. 그래서 보강상수의 힘이 커져서 조차가 굉장히 커집니다. 그러나 한 달 중 조차가 가장 작을 때가 있어요. 이거를 조금 차이 난다. 그래서 조금이라고 불러주는데 이걸 조금 차이 난다, 조금, 그럼 이걸 많이라고 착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안 돼요. 정확하게 구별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상현과 하현일 때, 태양과 달이 직각으로 있을 때는 이 힘이 그렇게 크게 미치지 않기 때문에 만조와 간조의 차이가 어느 정도 조금 일어난다라는 거. 바로 이 사리와 조금의 뜻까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